네, 안녕하세요. 쌍둥이 파파입니다. 아, 저번 주에 오고 저번 주에는 두릅이 싹도 안 나가지고 저번 주 토요일날 아, 일이 있어가지고 계속 못 오다가 오늘 왔는데, 와, 이거 완전 완전 늦어버렸네요. 아, 따가워. 이 너무 자라버려가지고 이제 억세서 이거 못 먹어요. 아, 올해는 두릅 못 먹게 생겼네. 그나마 요것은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확을 하고, 아, 올해는 기후가 이상해가지고 원래 체리나무나 사과나무는 꽃이 먼저 핀 다음에 잎이 피거든요. 근데 사월 달에 갑자기 따뜻해지면서 잎이 확 펴가지고, 아, 올해도 열매 구경을 못하겠구나. 저번 주까지만 해도 꽃이 하나도 안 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꽃이 폈네요. 와, 여기 체리나무, 얘, 얘 처음 꽃을 피우는 거예요. 얘는 러시아 파루라는 품종인데 처음으로 꽃이 두 개, 두 개 폈습니다. 아, 자, 여기는 미니 사과 꽃이 많이 폈어요. 어, 작년에는 꽃이 안 펴가지고 하, 과일은 고사하고 꽃 구경도 못했는데 올해는 꽃이 많이 폈네요. 아, 이렇게 꽃 많이 필 줄 알았으면 약을 좀 줬어야 되는데, 아, 올해는 일이 바빠가지고 밭을 거의 못 왔어요. 원래 오늘 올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또, 아, 퇴근이 늦어져서 못 오는 거였는데 다섯 시 퇴근해서 지금 들린 거거든요. 근데 저 두릅 때문에 왔는데, 아, 원래는 저 두릅을 수확을 할 때 가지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 가지고 수확을 하는데 지금 너무 커버려 가지고 올해는 두릅은 땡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슬슬 풀을 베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네요. 이렇게 잡초들이 이제 무성하게, 아, 자라나는 모습입니다. 얘는 체리나무, 얘도 세 개 꽃이 폈네요. 얘는 작년에도 꽃이 피긴 했었는데 열매는 안 맺혔었거든요. 올해는 어떻게 되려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얘가 홍수봉이라는 품종인데 홍수봉이 수확량이 많다고 그래서 심긴 했는데 저희 밭에서 아직 체리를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 얘는 꽃이 없네요. 네. 얘는 아직 꽃이 없고, 아, 그래도 저기 두릅 때문에 좀 속상했는데 이 체리꽃이 펴가지고 얘도 꽃이 두 개, 두 개 폈네, 두 개. 아, 올해는 체리 맛 좀 볼 수 있으려나 어쩔려나. 참, 근데 조금 올해가, 올해도 과일 가격이 비쌀 것 같아요. 잎이 먼저 확 다 펴버린 다음에 얘도 꽃이 없네. 지금 꽃이 늦게 피는 이런 특이한 현상이 지금 발생하고 있어가지고, 어, 얘는 좀 꽃이 많이 폈습니다. 네, 꽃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꽃이 이렇게 활짝 펴야 된다고 하던데 아주 활짝 폈네요. 네, 이렇게 꽃이 활짝 활짝 펴야 된답니다. 활짝 이렇게 활짝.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파프리카는 다 사요나라 하셨어요. 다 저 세상 갔어요. 아, 너무 일찍 심어가지고 삼월 말에 심었는데 사월 초에 영하 몇 번 아침에 가더니만 얼어가지고 완전 싹 다 새잎이, 새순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얘는 꽃이 없네요. 하나 걸러서 하나 있네, 꽃이. 음, 얘는 라핀이라는 품종인데, 아, 얘도 꽃이 처음으로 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시점에 꽃이 처음으로 폈어요. 어떻게 열매를 주려나 어쩌려나. 확실히 이게 삼 년 돼야지 꽃이 핀다고 하거든요, 체리나무 같은 경우. 그래서 밑에만 폈어요. 아이, 그러고 보니까 새로 심은 나무들도 얘는 아직 반응이 없고 잎이 죽었나? 하여튼 얘, 얘는 아직 반응이 없고, 작년 겨울에 새로 심은 우리의 예산 체리, 얘는 잎이 많이 폈어요. 얘도 잎이 많이 펴서 잘 자랄 것 같고, 이제 관건은 고라니를 어떻게 막냐인데, 겨울에 얼구, 얼구 놓고 해다 뭐 저 망 작년에 쳤던 게 요쪽 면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여 가지고 보수 공사를 좀 해야 되는데 오늘은 못할 것 같고, 주말엔 또 비가 온다는데 하여튼 조만간 조만간 고사리가 들어오기 전에. 얘는 잎이 하나 피긴 했는데 어째 삐꼬다 이신 것 같고, 다섯 그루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루 심었는데 세 그루가 잎이 잘 폈고 두 그루는 해롱해롱 하고 계시네요. 아, 풀들, 아, 이 풀들 이제 풀도 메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예산 체리, 예, 접을 붙여가지고 어, 어, 대목이 뭐냐면 마하랩, 마하랩에다가 접을 자, 재작년, 그러니까 아니 작년, 작년 봄이죠. 작년 봄에 접, 접을 붙여서 잘 자란 다섯, 여섯 종인가를 접을 붙였는데 요 놈 하나만 살아남았네요. 아, 이게 고라니 발자국인가 고양이 발자국인가? 아, 여기 흔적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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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남겼네요. 방문하셨다는 흔적을. 아, 고양이 발자국은 아닌 것 같은데, 고양이가 무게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렇게 훅 파여 들어가지는 않을 텐데. 얘는 마하랩 대목입니다. 접수를 실패하고 그냥 대목만 살아남은 상태예요. 아, 얘는 접을, 얘는 콜트, 콜트 대목에 예산체리 접을 붙인 건데 지금 겨우 겨우 살아나고 있는 모습. 원래는 저쪽 자리였는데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자리를 옮겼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옮겼고, 아, 또 시간이 돼 가지고 또 스프링클러가 돌고 있네요. 아, 밤나무를 작년 가을에 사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원래는 저쪽 밤나무 자리에다 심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부랴부랴 아쉬, 아쉬우나마 화분에다 심었는데 어째 싹이 안 나는 게 불안하네요. 아, 우리의 꽃이 피고 있네요. 이게 뭐게요? 네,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어, 여기는 꽃이 봉우리가 꽤, 꽤 많이 생겼네요. 요 품종이, 품종 이름 적어 놓은 게 어디 갔지? 아, 이게 엘리자베스인가 그럴 텐데, 품종이. 품종 이름 적어 놓은 게 안 보이네. 우리의 듀크도, 네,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오, 요, 요, 얘는, 얘는, 얘가, 아, 레카, 레카, 레카. 역시 레카가 빠르네요. 이렇게 꽃이 하나, 꽃이 이렇게, 아이씨, 초점 아저씨야. 잡아줘. 어, 그렇지. 꽃이 이렇게 하나 봉우리가 폈네요. 자, 이렇게 꽃이 폈을 때는 흔들어 줘야 돼요. 그래야 수정이 잘 돼요. 우리의 복숭아나무, 우리 꽃나무 역할을 하는 우리의 복숭아나무. 가지치기를 하도 했더니 밑에서 가지가 나와가지고 저걸 나중에 접, 저거 취목, 공중 취목으로서 좀 늘려야 될 것 같긴 해요. 자, 오디나무를 심어달라 그래가지고 또 오디나무를 작년에 가을에 심었습니다. 두 그루 심었는데 얘는 아직 잎이 안 나고 상태가 좀 메롱메롱하고, 그나마 저기 한 그루는 한 그루는 잎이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순이 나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오! 봉선화도 꽃이 폈네요. 자, 이거는 수국입니다. 수국. 목수국. 그러면 우리의 수국은, 어, 우리의 수국은, 아, 여자리인데, 네, 풀 때문에 흔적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네, 좀 관리 좀 해줘야 되는데 항상 시간이 문제입니다. 네, 시간이 문제예요. 하, 개나리도 피고, 얘, 얘가, 얘, 얘가 오디, 오디나무입니다. 오디, 뽕나무. 뽕나무. 와, 풀이 진짜 많네.
얘가 좀 하나가 나무가 곁가지에 있어서 지금 치목을 하려고 봉다리 싸놓은 모습이고요. 치목을 해서 옆에다가 심어야지. 우리의 오디나무, 여기가 어 그냥 토종 오디여 가지고 너무 조그매요. 그래가지고 저기 개량 오디 그 저쪽 사면서 여기다가 접을 붙였는데 어 아직 성공 여부는 확인이 안 되네요. 이 오디도 벌써 여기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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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히는 고 있네요. 이게 뭐 언제 떨어졌는지 모르게 금방 익으면 금방 떨어져 가지고 어딘지 뭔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맨날 그래가지고 저 나무가 오디나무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데만 해도 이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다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모종을 키우고 있는 곳에 열심히 물 주는 시간이 돼서 자동으로 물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목격하고 계십니다. 아, 이 설비를 하기 전까지는 진짜 아침마다 매일 와가지고 매일 물을 줘야지 저 모종이 안 말라 죽고, 저게 모종이 이제 배양토로 하다 보니까 금방 말라버려요. 그래서 물을 매일 줘야 되는데, 아, 이걸 자동으로 이렇게 시스템을 해놔가지고 해놨는데 저기 위에가 호스가 꺾여 가지고 물이 저렇게 찌끔찌끔 나오는 모습도 있긴 합니다. 좀 정비를 좀 해야 되는데, 아, 여기가 꺾였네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꺾여 가지고 얘를 이렇게 펴주면 수압이 세지면서 물이 바바바바박 나올 거예요. 세지긴 했는데 바바까지는 안 나오네. 이거를 끊어줘야 되겠다. 아이씨, 고정한다고 저렇게 한 건데 오히려 다 안 좋네요. 음, 음, 아까보다 좀 물이 세졌다. 이렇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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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나 있는 데까지 오네. 이렇게 와야, 나와야지 물이.
오! 우리 블루베리 어, 삽목한 건데 작년에 싹이 났네요. 오, 얘, 얘는 죽은 줄 알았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 우리, 우리 단풍, 단풍나무님들도 싹들을 틔우셨네요. 네. 아, 단풍나무 분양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죽지, 아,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네, 이상 쌍둥이 파파였습니다.